전화번호 어떻게 되세요? 육공사 삼일이 칠일둘셋이요.
아침에 왔는데 같이 오라고 해서 샤론아 그렇게 하지 마. 다시 왔습니다.
줄 서지 말라고 했는데.
그러게 무슨 일이야. 오늘 저녁은 치킨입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오빠, what piece you want?
여기서 메뉴를 볼까? 철시스 치킨. 이렇게 비싼데 과연 맛은 어떨지?
근데 엄마 여기는 십구 점 구구잖아요. 십구 점 구구잖아요.
그 이십 불이라고 치면 되지.
이십, 아,
일곱 조각에 이십 불짜리를 두 개 시켰습니다.
이만 원.
사십,
이만 원.
일곱 조,
Tax까지 포함해서?
사십일 점 구 불. 비싸네요. 이럴 거면 그냥 비비큐 가는 게 낫겠어요. 세비 씨가 사달라고 했는데 과연 맛은 어떨지.
미안.
괜찮아. 한번 try 해보는 거지 뭐. 아, 치킨무가 없어서 우리는 한국 브랜드 치킨을 먹어야 되겠다. 무쌈 있는데 무쌈 줄까? 주엄마가 만들어준 무쌈 있어.
짜잔. Gravy sauce.
있어? 응. 고기 싸먹는 무쌈.
무쌈을 별로 안 좋아해.
맛있을 것 같은데.
푸틴에 들어가는 gravy 소스.
자, 라파즈 레이크에 왔어요.
그, 그 꽃 엄청 많았던데? 그 꽃으로 글씨 써져 있던데.
지금 몇 분 정도 걸었냐면
엄마 꽃으로 글씨 써있던데.
한 이십오 분 정도 걸었나요? 이십 분?
꽃으로 글씨 써있던데 아니야?
자, 저 분수를 보고도 기억이 나지 않습니까? 어, 여기 photo spot.
아니 엄마?
어, 사진 찍자. Come on, come on.
이 물걸로 지금.
서봐, 서봐, 서봐. 한 시간을 걸었습니다. 드디어 과일 가게 도착. 어, 여기야, 과일 가게. Tomato.
Asian pear.
음. 두 개에 삼 불.
정말 이쁘게 생겼,
지난번에 티엔티에서 이거 맛있게 먹었는데, 그치?
정말 이쁘게 생기지 않았어요?
음.
봐봐.
집에 배가 하나 남아있고, Peaches 이거 복숭아? 자, 납작 복숭아 하나 살까?
납작. 어, 납작 복숭아 엄청 많은데. 낙복.
하나씩 골라 먹고 싶은 과일.
어, 왜 안 나와? 네가 한다고 그래.
<laughs>
가지고 와, 일로 가지고 와. 어, 가지고 와.
지금은 일요일 오후 세 시 반이고요. 아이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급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빠 보고.
박세비 씨 지금
영상 찍지 마!
샤론이 방에서 이러고 있어요. 너희들 당장 짐 싸.
그거 왜?
이러고 게임만 할 거면 박세비 방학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아니, 방학이잖아.
너 당장 짐 싸 얼른.
영
어, 여기 캐리어 캐리어 우리 아빠가 두고 간 거 있지? 세비다 여기 엄마 얼굴 있다. 밀면 안 된다. 당장 짐 싸.
아니, 왜?
이럴 거면 가세요. 돌아가세요. 이천으로 가세요.
아니.
엄마 영상 지워.
어? 아 진짜 seriously 진짜 엄마 지금 좀 열받으려고 그래.
어.
어? 아까 너 지금 게임 한 두 시간 했어.
나도 그만할게.
지금 여기는 조금 윗동네에 올라와 있고요. 애들을 구해내고자 올라왔습니다. 여기 지금 저 위에서 세비 씨랑 리오는 농구하고 있고 샤론이는 여기서 벌레 잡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내일 첫 출근을 앞두고 있습니다. 두둥. 무지하게 떨리는군요. 뭘 해야 할지 모르겠고 떨리고 겁나고 기대되고 복잡스러운 마음이 듭니다. 샤론아 엄마 잘할 수 있겠지? 오늘 기도해줘. 한 주간은, 다음 주 한 주간은 정말 정신없겠죠? 적응하고 일 배우고 또 애들 이름 외우고 선생님들 익히고 동선 파악하고 업무 익히고 얼마나 정신이 없을지 눈에 환합니다. 하지만 할 수 있을 거야. 감사하자. 화이팅! Eden down. Slow down, please. It's nap time.